자, 킬각 나왔습니다. 자, 킬각 나왔어요. 부활로 라그를 소환하고 족쇄로 라그를 소환하면 킬각 나왔죠. 나는 신하인의 플로리다. 한발 플로리다.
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
소원 빌자. 동전을 넣어서 소원을 빌자. 하스스톤 이기게 해주세요. 제발. 열심히 할게요. 나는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나한테도 운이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터무니없게 지는 경우만 없었으면 좋겠다고요. 제발 이런 밧줄충도 없었으면 좋겠고요. 나 블럭이 없어서 내가 공격 타이밍이 없거든요 이제? 들어온다 공격 이제 슬슬. 콤보 콤보 콤보. 그렇지. 조금 아플 거야 쟤도. 아! 그리고 내가 이거 딜업 사야 돼. 알았어 알았어. 그럼 뭘 팔아? 얘는 있잖아. 얘를 팔자. 얘를 팔고 딜업 사. 야, 딜업 팔고 딜업 썼어. 야, 그러네? 똑같은 애가 여기 있는데요? <laughs> 아, 잠깐만. 아, 맞네? 너 왜 그렇게 생겼니? 아, 딜업. 야, 이 멍청이. 원딜을 잡아먹기가 이 사람들이 말이에요. 원딜을 딱 잡으려고 한단 말이야.
롤을 이렇게 많이 하는데 빵캐리하는 게임을 볼 수가 없다는 것도 나름 신기하다.
그래서 내가 어그로가 많이 끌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거를 싹 피해주면 이제 우승을 하는 건데, 방금 이 미끼는 좋은 플레이 아니었습니까? 원딜 미끼 플레이. 초시계로 한 턴 버틴다거나.
게임에서 그거 하다가 초만에 순삭당함.
게임 터짐.
순삭을 안 당하게끔 장치를 세우면 되죠. 만약에 순삭을 당한다? 그러면 뭐야 이거 무슨 뜻이야? 아, 야, 나 죽고 베인 잡고 이거 먹었으면 이득이야. 그래.
무에서 힘을.
판자 찬스.
이건 내 거다. 와, 이것도 내 거다.
야, 판자 써야 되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판자 써야 돼. 기습을 왜 쏘잖아, 지금. 아! 뭐했어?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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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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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빠라밤.
알고 있어요.
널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 이제껏 준비했던
하지만 없이 날 인정할 사람 세상과 눈부시게 눈부시게 시작됐지만 분홍 립스틱 뜬뜬뜬 행복해도 돼.
당연히 이쪽이 맞죠.
꼭 그래야 두 번만 믿고 널 보내는 나니까 마지막 인사로 이 말만 해줘. 조금은 사랑했었다고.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 자꾸자꾸 예뻐지면 나는
네가 서 있고 내 귀를 간지럽히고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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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두 사람이 어떻게
행복해지면
처음엔 사랑이란 게 그렇게 믿었었는데. 노래 잘했죠? 처음엔 사랑이란 게 시간은 가 내 사랑의 깊이도 널 봐줘 이미 보이 하늘에서 썰어서 나봐 내 맘을 다 뺏으라고.
왜 저래?
뜬뜬뜬 산산산산산 지쳐 쓰러지며 되돌아가는 내 삶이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나갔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요. 비서하나 왜 우리는 다 다른데 같은 것을 배우며 같은 길을 가게 하나 왜. 쟤 왜 저래요? 예. 아, 왜 노래 잘 부르는데? 노래 잘 부르는데 왜 그래? 이상하신데 이분들?
3개월 찬스.
갸더쭈님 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거 좀 저 동아리 좀 어떻게 알 수 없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laughs> 제발!
할 땐 게임만 많이 하고 돈 안 쓰는 수준 할 땐 맘에 시작하고 찰리.
나이스 컷! 아이씨 뭐야, 나는 왜 죽어! 왜 지가 떨어져! 하라는 거지. 내가 좀 쉽지 않다 그런 느낌? 살 그렇지. 올 yes! 자, 쟤네들은 이미 지나갔나 본데 잘한 척하는데. 아, 이걸 어떻게 선택해야 되지? 그냥 빨리 죽고 올까? 죽고 오자 그러면. 천천히 해야 돼. 왜냐면 분홍색이 저기 있기 때문에, 분홍색 때문에 내가 꼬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분홍색이 여기까지 오고 얘를 던지고, 저 새끼가! 아우, 저 새끼 마리오한테 방해돼서 죽었으면 제발! 방해돼서 죽었으면 마리오한테 방해돼서 죽었으면. 그렇지, 떨어진 듯하죠? 그러면 나도 이제 마리오가 한 번 더 오면, 아, 저 새끼들이 진짜 죽여버려! 오케이, 알았어. 기다려, 기다려. 제발 분홍색이 막아가지고 분홍색이 카운터 쳐서 마리오 떨어졌으면 제발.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기다려. 이젠 내 차례야. 인간들아. 야, 이 새끼들이 진짜! 오, 오케이, 알았어. 또 한 번만 더 기다려. 한 번만 더 기다려. 쟤는 버섯이 망했을 거야. 이제 분은 마리오 새끼. 버섯 망했을 테.
모데가 너한테 쓰는 게 이득이야.
자야까지 제가 커버 가능.
내가 죽일 수도 있어, 모데 근데.
어. 아니, 나 궁 못 쓰게 하려고 계속 그러는 것 같아.
이거 어떻게 할래요? 저.
그냥 나도 가 있을게.
이렇게 오는 거 그냥 물면 그냥 킬이야.
어차피, 그냥 때리다가 오면 뒤돌아서 그냥 싸우면 돼.
오면은 내가 궁이니시 걸게.
죽여.
때리다가 오셈 때리다가 오면
궁 이니시 걸 테니까.
내가 mid top이 몸 써야 돼.
여기까지 오면은 거야. 때려 때려 때려.
와봐.
이거 벨코즈만 견제해주고, 벨코즈만 견제.
아이고.
벨코즈만 견제해주고.
물 준비, 물 준비, 노틸 물 준비, 노틸 물 준비.
싸울 준비, 싸울 준비.
쏴, 쏴, 쏴. 들어가, 들어가.
왜 날 데려와?
루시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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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안. 루시안, 루시안, 루시안. 패면 이겨, 패면 이겨. 시비르가 더 세.
여기 살려주세요, 형님들!
시비르가 더 세. 나이스! 여기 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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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대.
죽여, 이거. 콘 penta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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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takill 내놔, pentakill, pentakill.
pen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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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끝내자!
Nice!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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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나이스. 너무 잘해.
빨리 가자.
자, 이제 또 즐기러 가볼까요?
야, 얘들아, 인벤 가자.
아, 상대가 안 된다. 어.
나이스.
너무 잘했다. 아니, 우리 연습하면은 그쪽 팀도 이거 해볼 만한 거 아니야?
좋아요. 아, 근데 내가.